됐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한국폴리텍대학 남인천 캠퍼스 스마트 표면처리학과에 방문해 주신 이경환 수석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삼성전자에서 표면처리 기술에 대해서 적용되는 분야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삼성전자 수원사업장 생활가전사업부에서 근무하는 이경환 수석입니다. 표면처리 기술이라고 하면 습식도금, 건식도금, 양극산화, 도장 등 아주 많은 기술이 있습니다. 이러한 표면처리 기술은 소비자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외관 부품뿐만 아니라 고기능을 요하는 부품 전반에 걸쳐 사용하고 있는데, 생활가전, 스마트폰, 반도체, 영상가전 등 소형 부품에서 대형 부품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표면처리 기술은 아시는 바와 같이 6대 뿌리 기술 분야의 하나로 미래 첨단 기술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전반에 도움을 주는 없어서야 안 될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학하시어 표면처리 산업 현장을 이끌어 주신다면 개인의 영예뿐만 아니라 국가 경쟁력에 이바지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